안녕하세요. 에어런입니다. 오늘은 서귀포에 제가 가는 한치물회 맛집을 추천드리려고요. 여기는 신시가지 횟집입니다. 신시가지 횟집이라고 검색하시면 되실 거예요. 최근에 핫한 그 서귀포에서 문치비라는 곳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저도 돼지고기 먹고 혹시 이제 육지에서 손님 오시면 저 문치비를 가죠. 근데 이제 운동하니까 저는 이제 고기는 되도록 안 먹고요. 저는 생선 위주로 먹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그 앞에 이제 흑돼지집, 여기 왼쪽에 편에 흑돼지집도 오픈을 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이마트에서 한 3분 거리예요. 이 신시가지는 이렇게 이마트 위쪽으로 맛집이 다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. 여기가 이제 빠레뷰 호텔이라고 제가 다니는 사우나입니다. <laughs> 제가 제주도에 살면서 첫 번째 가장 좋은 곳이 강정지구, 여기 빠레뷰 이 사우나에 나오는 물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가 알기로는 도두, 그다음 옹포리, 이렇게 3대 제주도의 물이 좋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 오면서 즐기는 사우나고요. 호텔 사우나지만 여기는 호텔밖에 없어요. 찜질방이나 사우나가 다 호텔 지하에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호텔을 이용하지 않아도 이게 하루, 그리고 도민도 1,000원 할인이 되고 있어요. 저 빠레뷰 사우나에서. 제가 빠레뷰 사우나를 들렸다가 항상 들리는 한치물회 맛집입니다. 제주도 막걸리 유명한 건 아시죠? 이거는 서울에서 팔지도 않고요. 제주도에서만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소주는 너무 독한 술이지만 장에도 좋고 이렇게 한치물회에다가 막걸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이제 비가 오려고 지금 이제 슬슬 태풍 영향권에 이제 들어서 그런지 바람이 조금씩 불고 있어요. 지금 구름의 흐름도 뭔가 <laughs> 이제 제주도 살면서 이제 저 구름의 흐름, 뭐 이렇게 바람 뭐 이런 거를 이제 조금 이제 느껴지거든요. 이제 비가 오겠구나. 오늘은 아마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제주도 여행하시는 분들은 실내에서 하실 수 있는 것들 한번 찾아보시고 오시고요. 여기는 이제 제주도 돼지고기 흑돼지 문치비라는 곳이에요. 여기 저녁에 사람 되게 많거든요. 아마 이번 토요일 날부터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. 이제 방학하고 아이들이. 그래서 요번 주까지는 지금 사람이 없는데 아마 요번 주 이제 지나면 이제 제주도 많이 오시겠죠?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신시가지 횟집에서 저는 고등어구이를 먹을 거거든요. 고등어구이가 여기에 또 맛있어요. 그래서 아마 회도 여기 되게 잘하셔가지고 어제 저녁에도 저는 이제 한치물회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회 드시면 아마 고등어구이도 서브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 포장해서 드실 수도 있고, 여기가 이렇게 제주도는 맛집이 이렇게 좀 노출이 안 돼 있어요. 블로그나 이렇게 뭐 유튜브나 이런 거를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제주도 분들은 여기 이제 사람들이 많다, 이제 도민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이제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문치비는 이제 뭐 인터넷이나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신 곳이고요. 바로 옆에 있는 이 신시가지 횟집은 도민들만 알고 있는 맛집입니다. 오늘 중복이잖아요. 그래서 중복 여러분 뭐 건강한 음식 드시고요. 저는 이제 고등어구이, 제주도 고등어가 되게 맛있어요. 근데 여기가 고등어가 되게 맛있게 구워요. 여기 신시가지 횟집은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좀 있어서 여기 반찬이 되게 정갈하게 나오거든요. 여기 묵도 있고 뭐 김치도 되게 맛있어요. 전라도 김치? 전라도 김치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밑반찬이 맛있고 우선 굉장히 깔끔한 음식이 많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본 반찬을.
정부는 골고루 역할을 해서 충실했다는 게 아니.
그러니까 이거 엄청 짜증나.
충실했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
아, 그런 얘기들을 써놓아야 돼. 이제 화폐 만들자는 그런 얘기들을 써놓으라는 얘기야.
한치 물회가 지금 16,000원 하고 있고 고등어구이는 2인 이상 돼요. 정식은. 그래서 회정식이랑 이런 거는 다 2인 이상 되니까
간리마라 간리마.
혼자 오시면 아마 여기 이제 드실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습니다. 활 한치 물회가 16,000원이고 회정식은 10,000원. 그 다음에 저런 이제 기본적으로 회 드시는 분들, 가족분들은 회 시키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등어구이, 자리돔 물회 이런 거 13,000원 밖에 안 해요.
멤버들 드디어 세배 나오는데 이렇게 세배 느껴서
제주도 오시면 이렇게 해산물을 드실 수가 있고, 여기 이제 빠레뷰 호텔을 내비에 검색하시면 이 주변에 공용주차장이 꽤 있거든요. 주차하실 때 공용주차장에 주차하고 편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서귀포를 정말 사랑하는 에어런이었고요. 제주도 여행 즐겁게 하시고요. 여기 보면 가격도 정말 착하잖아요. 근데 반찬이 정말 건강하고 맛있습니다. 지금 호박도 제주산으로 해서 지금 드실 수가 있어요. 지금 호박 지금 이제 막 나오는 철이거든요. 신시가지 횟집 검색하셔서 여러분 즐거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에어런이었습니다.